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본즈 영어의 본즈쌤입니다. 제가 매일 이렇게 수업하는 영상만 올렸는데 오늘은 여러분과 이렇게 좀 허심탄회하게 어, 이 채널의 예, 앞으로의 향 방향과 그 다음에 그냥 그동안 못 나눴던 인사, 그리고 좀 영어에 대한 예, 저의 철학, 생각 이런 거를 좀 나누고자 이렇게 예, 카메라 앞에 섰는데 되게 어색하네요. 제가 카메라 보고 수업하는 게 좀 너무 어색해서 제 영상을, 제 수업을 좀 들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메라를 안 쳐다보고 제가 수업을 많이 했어요. 모니터만 쳐다보고. 너무 어색해서. 근데 오늘은 이제 그래도 저한테 지금 제 채널을 구독, 구독해 주시고 계신 분들이 구백 명이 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린 적이 없어서 이렇게 용기를 내서 카메라 앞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말을 잘 못해요. 예, 말주변도 좀 없고 강의만 했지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는 게 너무 어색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좀 참고, 예, 중언부언 하더라도 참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냥 진짜 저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자 편집 안 하고 정말 최소한의 편집 안 하고 제가 중간에 너무 말을 안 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지면 그 정도 컷 편집만 하고 최대한 편집 없이 여러분들께 제가 좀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한 지도 거의 이 년 가까이 돼가요. 제가 한 초반에 한 몇 개월 하다가 일 년 이상을 버려뒀는데 그 사이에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접었을 때 인원이 한 이백 명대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뭐 구백 명인데 제가 팔백육십 명대인가 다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많은 분들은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으셨을 때 저를 구독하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제 영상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이런 얘기는 여러분들이 뭐 궁금해하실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감사하다는 얘기 전해드리려고 예, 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얘기는 제가 이 채널을 이제 어떻게 끌고 갈 거냐 하는 건데, 저도 처음에는 좀 욕심이 있어서 구독자도 좀 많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조회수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래서 좀 그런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제가 하고 싶고 제가 진짜 여러분들께 좀 권해드리거나 제가 진짜 가, 가르치고 싶은 스타일의 영어를 가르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이 채널에서. 그래서 지금은 다 포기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영어 말하기, 이거 하나만 앞으로는 이 채널에서 그거 하나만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영어 말하기에 관심 있으시고 영어 말하기가 좀 절실하신 분들과 좀 소통해 가면서 정말 그분들의 진짜 말하기 실력에 도움이 될 법한 그런 영상을 좀 찍고 싶고요. 뭐 영상 퀄리티나 이런 건 좀 떨어지더라도, 예, 저 지금 하는 것처럼 좀 뭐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처럼, 다른 강사님들처럼 아주 매끄럽게 말은 잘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좀 영어 실력을 진짜 늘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좀 찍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그렇게 할 생각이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홈화면 꾸며놨던 것도 다 없애고 그냥 영어 말하기 하나로 갈 거고요. 어, 이 채널은 다른 거 없이요, 여러분들이 정말 미국에 있는 다섯 살짜리 아이만큼만 영어를 하실 수 있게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렇게 정말 노력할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말하기에 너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좀 관심 가져주시고 제 영상을 좀 꾸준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영어 말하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정말 공부 많이 했는데 막상 외국인 앞에 서면 머리가 하얘지고 어떤 말을 하고 싶어서 열심히 머릿속으로 문장만 만들다가 한마디도 못 뱉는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경험이 여러분들한테만 있는 건 아니고요. 토익 구백구십 점 만점 뭐 이러신 분들, 그 이상 되시는 분들도요, 여러분들처럼 말 한마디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의외죠. 근데 정말 많아요. 제가 정말 많이 만나봤거든요. 저는 그분들만큼 문법을 잘 알지도 못하고요, 그분들만큼 단어를 많이 알지도 못해요. 하지만 저는 확실할 수 있는 건 그분들보다 영어를 더 잘해요. 적어도 원어민들 앞에서는 훨씬 잘해요. 왜냐면 저는 어떤 말을 모르면 그 말을 영어로 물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원어민이 설명해주면 이해할 수 있고요. 혹은 원어민이 너무 빨리 얘기하면 저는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다시 부탁할 수 있어요. 연어, 원어민이 어려운 단어를 섞어서 얘기하거나 어려운 문법으로 얘기하면 물어볼 수 있어요. 나 못 알아듣겠어. 다시 얘기해줘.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소통이 돼요. 그러면서 원어민과 얘기를 하면서 말을 많이 배웠어요.
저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어를 좀 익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이제는 구독자도 <laughs> 좀 포기하고, 예, 뭐 조회수 이런 거 포기하고 정말 영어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면서 이 채널을 키워가고 싶습니다. 그러면 예, 얘기가 자꾸 딴 데로 새는데 영어를 잘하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영어는요, 수영을 배우는 거하고 거의 비슷해요. 수영 배워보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수영장에 가면요, 딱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어요. 일단 물에 뜰 수 있는 사람과 물에 못 뜨는 사람. 그렇죠. 물에 뜰 수 있는 사람은요, 거기서도 이제 초급, 중급, 상급 이렇게 나뉩니다. 영어도 똑같아요. 제가 나누는 기준은요, 단어를 사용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바를 영어로 좀 매끄럽게, 매끄럽게? 이해 가능하게 단어를 내뱉을 수 있는 사람과 전혀 한마디도 내뱉지 못하는 사람으로는 나뉩니다. 말이라는 건 스피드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떠오르고 순간순간 빠르빠르게 단어를 내뱉어야 되는데 그 능력을 가진 사람과 그 능력을 갖지 못한 사람으로 나눌 수 있어요. 그렇게 돼서 내가 원어민 앞에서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단어 백 개든 이백 개든 상관없어요. 단 삼십 개만 알아도 그 단어를 내가 하나씩 내려놓으면서 원어민을 이해시킬 수 있으면요, 일단은 말을 하는 단계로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면 계속 그 말을 유지하면서 처음에는 단어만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는 한 두 단어 붙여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약간의 문장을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살이 붙는 거고 다듬어지는 거예요. 여기도 이해가 안 되면 수영으로 생각해서 이해하시면 돼요. 처음에 물에 뜰 수 있으면요, 자유형도 정말 엄, 너무 엉성한 자세로 자유형을 하죠. 하지만 그것도 계속 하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법이라도 배우게 되고 몸에 힘을 빼는 방법을 배우게 되고 그러면서 자세가 조금씩 조금씩 가다듬어져요. 자세가 가다듬어진 위에 강사님이 또 조금 더 자세를 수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자세가 되면 그 다음에 배영을 배우고 여기도 되면 그 다음에 뭐 평영을 배우고 이렇게 조금씩 배워가는 과정이 있는데 계속 배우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계속 자유형은 해요. 계속 수영은 한다고요. 물에 뜨는 과정은 계속 한다고요. 영어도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계속적으로 말은 해야 돼요. 어떻게든 말은 해야 돼요. 그러면서 그 말을 조금씩 다듬어가는 과정이지 내가 계속 공부해서 어느 순간 내가 문법책을 한 권 다 띄었을 때 완벽한 문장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제가 그렇게 영어를 느는 경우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렇다는 건 많지 않다는 거고, 우리는 대다수의 사람이잖아요. 영어에 굉장한 능력을 가진 소수의 사람이 아니고 굉장한 의지력으로 하루에 열 시간씩 책을 다 외워버리는 그런 의지의 소유자들이 아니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가 말한 그런 경로를 통해서 영어가 조금씩 느는 거예요. 어느 순간 영어가 확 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방법으로 앞으로는 꾸준히 단어로 소통하는 법, 두 단어로 얘기하는 법, 세 단어로 얘기하는 법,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은 뭐, 아 뭐라 그러지? 형용사를 사용해서 뭐 명사를 꾸미는 방법, 하여튼 이런 우리가 소통하는 데 필요한 모든 거를요, 제가 이해한 방식과 제가 정말 말이 느는데 필요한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 자료를, 그런 영상을 많이 찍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얘기가 끝이 안 나는데, 아무튼 저의 요점은 정말 영어를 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께 정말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졌고요. 정말 그것만 할 거예요. 그래서 뭐 다른 건 안 할 거고요. 그냥 진짜로 영어로 말할 수 있게, 영어로 말을 하는 게 꼭 필요하신 분들, 정말 영어로 꼭 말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정말 영어로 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까지 제가 한 얘기에 조금 공감이 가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은 정말 못했지만 그래도 아, 이 사람 한번 믿어볼 만하고 이 사람한테 좀 자기, 본인의 영어를 맡겨봐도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요, 제 영상 꾸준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 영상을 기점으로 저는 말하기에만 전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영어로 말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회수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정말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는 거에만 초점을 맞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예, 자꾸 예, 잔소리처럼 길어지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너무 정돈 안 된 말이라 이, 영, 이 영상도 정말 너무 조회수도 안 나오고 지속시간도 안 나오고 많은 분들이 안 보실 것 같은데, 그래도 보신 분들은요, 예, 저 믿고 제 영상, 앞으로 올라가는 영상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엔 또 강의로 찾아올게요. 안녕.